입냄새 치료는 제가 크게 이제 두 가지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제가 하는 방식이. 첫 번째는 그 원인에 따른 치료입니다. 입냄새 원인이 무엇인지, 어, 뭐 알려진 대로 이제 위열이나 또는 위식도 역류, 또는 후비루, 또는 치은염, 또 편도염, 또 구내염, 또는 뭐 구강 건조, 또 면역 기능 저하, 뭐 이런 여러 가지 원인들을 있는데, 대개는 그 원인들이 한 가지가 아니고 대개 두 가지, 세 가지, 뭐 네 가지, 뭐 이런 겹쳐져 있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러면 그 원인에 따른 치료를 하게 되고, 또 가령 구내염이다. 그럼 구내염이 왜 생겼나? 일반적으로 알려진 원인보다 더 근본적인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해 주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원인들이 생겼을 때, 그러면 이걸 선후를 어떤 것들을 먼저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떤 것들을 치료해야 될까? 좀 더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것들을 먼저 치료합니다. 우리가 이제 한의학적으로 기본적으로 병은, 질병의 원인은 내상병, 외형병, 그리고 불내외인이라고 이제 세 가지로 나누는데, 주로 먼저 위장에 대한 치료를 먼저 합니다. 만약에 똑같은 비중으로 있다 이랬을 때는 먼저 위장에 대한 위열이나 위식도 역류로 인한 것들을 먼저 치료하고, 그 다음에 다른 염증이라든지 또는 후비루라든지 또는 뭐 면역기능 저하라든지 이런 것들을 치료하고, 그리고 진액이나 이런 데 해당되는 뭐 입, 구강 건조, 입에서 텁텁하게 나오는 냄새를 치료하는 그런 것들을 나중에 치료하는 단계별, 단계별 치료를 하게 되죠. 그거는 이제 구취 환자분들이 그 구취가 나기 시작한 지 얼마나 된 기간이 중요하고, 또 우리가 검사를 했을 때 구취의 정도에 따라서, 또 구취의 원인이 몇 가지냐에 따라서 사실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뭐 보통은 삼 개월, 좀 길면 육 개월, 아주 길 때는 그 이상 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근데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삼 개월, 좀 구취가 심하다든지 병의 원인이 여러 가지라든지 입냄새가 생긴 지 기간이 오래되었다든지 또는 입냄새의 정도가 좀 심하다든지 이랬을 때는 육 개월 정도도 치료를 하게 되죠. 검사에는 이제 처음 오시면 제가 이제 진맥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구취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걸 측정하는 구취 측정을 하게 되고, 또 그리고 구취가 어디에서 나오는 구취인지, 구취의 이제 종류별로 구취가 나오는 이제 우리가 사실 입에서 나오는 가스의 양을 측정하는 거예요. 근데 그 구취를 유발하는 가스가, 어, 우리가 크게 세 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스의 종류에 따라서 각 가스의 양을 측정을 해서 가스가 나왔을 때 이게 위장에서 내원한 것인지 또는 입안에서 나오는 것인지 무슨 염증이나 이런 걸로 문제에서 나오는 것인지를 이제 구별을 해서 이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그 원인별로 어느, 어느 정도인지를 측정하는 것이 있고요.
또 자율신경 검사를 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자율신경, 즉 심리적인 영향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래서 자율신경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, 그래서 이분의 면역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체열 검사를 통해서 위 부분이나 또는 자율신경에 이런 영향을 받아서 체열의 변화가 어떤지를 측정하는 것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흡연과 관련돼서 일산화탄소 측정하는 진단 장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구강 건조와 관련돼 가지고 입안의 건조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측정하는 구강 수분 측정기를 이용하는, 그래서 구강 내 수분 측정을 하는 그런 검사 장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검사를 통해서 구취의 정도를 알게 되죠.